예, 안녕하세요. 예, 37년째 딸기 농사를 짓고 있는 꿈나래농원 이규환입니다. 딸기는 그 자가수정이 어려워 가지고 꿀벌을 이용해 가지고 수정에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양봉벌하고 또 그 수정벌, 그 도마도벌이라고 해가지고 큰 벌을 함께 저 같은 경우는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도마도 그 큰 벌은 영상 15도씨만 되면은 일을 하러 밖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또 이 양봉벌은 20도 전후가 돼야 나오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수정률을 높이기 위해서 그 두 가지 벌을 함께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처음에 이쪽 저희 그 동네 부근에서는 최초로 제가 딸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객지, 그러니까 결혼하고서 그 객지 생활을 5년 정도 했는데 도저히 적성도 안 맞고 그래서 이제 다시 귀농을 해가지고 와 보니까 소득거리가 논농사와 그 임차농 또 담배농사 이렇게 몇 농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그 소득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작목이 없어가지고 지인한테 그 자문을 받고 도움을 받아가지고 딸기 농사를 시작을 해서 이렇게 37년째 짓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 철제 구입도 어렵고 이제 가격도 비싸고 이제 그 투자비가 이제 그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대나무를 이렇게 양쪽 이렇게 휘어서 이제 철사로 묶어 가지고 2년 정도 이렇게 그 딸기 농사를 처음 시작해서 대농사를 짓고 난 뒤에 말린 그 논을 딸기를 정식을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철제를 그 위에 다시 이제 대나무 하우스를 설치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농사를 상당히 어렵게 농사를 진 거죠. 농업기술센터에서 교육도 자주 받고 또 안전한 농산물을 생산해서 소비자가 마음 놓고 드실 수 있도록 정성과 참 모든 열정을 다해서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당도도 좋고 신선도 유지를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칼슘제도 이렇게 공급을 해서 단단하게 이렇게 경도도 좋게 이렇게 생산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날 처음 할 때는 이제 토경농사, 그런 게 땅에다가 딸기를 재배를 해서 상당히 좀 불편스럽고 모든 면이 참 어려웠는데, 지금 이제 수경재배라 가지고 이제 땅에서 띄워 가지고 이제 재배를 하는 이런 농법이 이제 개발이 돼서 이제 보급이 많이 돼서 지금 현재 많이 농가들이 사용하고 있는데, 상당히 참 편리하고 또 작황을 좋게 농사를 지으면은 20, 30% 증수가 돼 가지고 농가 소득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작업도 토경보다 상당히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 갖고 농민들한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희 농장에서는 하루에 100kg 안팎을 생산하고 있고요. 현재 이제 이화방을 거의 다 수확해가는 이런 상황이고요. 겨울 딸기가 맛있는 이유는 적산온도, 딸기의 적산온도라는 게 있는데, 적산온도가 겨울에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40일에서 45일 정도 돼야만이 충분한 영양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당도도 높고 향도 좋고 참 맛이 좋습니다. 온도가 올라갈수록 당도는 떨어지고 산도는 높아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 품종의 변화가 오면서 옛날에는 이제 반촉성 품종이라 갖고 복유조생을 재배를 했고요. 여러 가지 품종이 많은 이제 경험을 하면서 이제 최종적으로 지금 현재 이제 뭐 전국적으로 한 90% 이상을 재배하고 있는 서량 품종, 농가 소득도 많이 올리고 또 수량도 많이 나오고 맛도 좋고, 상당히 농가들이 좋아하는 품종입니다. 저희 농가에서 자체적으로 선별을 할 때 이렇게 이제 기형과라든가 이제 모양이 안 좋고 흠집이 있거나 한 거는 전부 다 등위품으로 빼고요. 이렇게 좋은 딸기만, 그러니까 아무 흠집도 없고 모양도 이쁜 딸기만 이렇게 선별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37년의 딸기 농사 노하우로 당도 좋고 경도 좋은 단단한 딸기를 생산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분들께서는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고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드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